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그동안 이곳저곳에서 구매한 아이들이 좀 있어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군것질들이 좀 많이 나와요. 짠! 이거는 저랑 친한 언니가 외국에서 파는 시리얼을 직구해서 사 먹는다고 하는 거예요. 예전에 구매를 했었어요. 지금 한 8만원치인가 제가 구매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오늘 방 청소하다가 찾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와, 완전 개이득하고 이거 소개시켜드리려고 가져왔어요. 트릭스고 좀 약간 후르츠 맛이 강해요. 그래서 우유랑 같이 먹으면은 좀 달콤하면서 산뜻한 과일의 향 그런 게 나고 인공 맛은 그렇게 나지 않는 편이라서 저는 먹을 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트 같은 거에다가 같이 먹거나 했었어요. 많이 먹기에는 조금 부담되긴 해요. 너무 달더라고요. 그리고 남은 우유 그거 먹을 때도 되게 단 느낌이라서 그냥 적당한 양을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식으로 <laughs> 좀 오래돼가지고 벌써 단향이 엄청나요. 요거는 빈츠에서 나온 건데 한정판이라고 해요. 한정판이라고 하니까 한 박스만 사면 아쉽잖아. 제가 5박스를 샀단 말이에요. 근데 벌써 한 박스 다 먹었어요. 딸기 프로마주인데 크림치즈가 섞인 약간 그런 치즈 향이 나는 딸기 맛이에요. 근데 빈츠가 원래 이렇게 초코맛도 먹으면 되게 진한 느낌이 나잖아요. 근데 이것도 먹으면은 되게 깊고 진한 맛이 나고 한 입에 딱 넣으면은 그 과자랑 너무 잘 어울려져가지고 진짜 맛있어요. 앉아서 10봉지도 정말 거뜬해요. 입에 한 입에 쏙 넣었어요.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왜 하나씩 포장한 거지? 제 기억으로는 십몇 년 전 기억이긴 한데 원래 빈츠 한 봉지에 2개씩 들어갔던 거 아세요? 아는 사람 다 나와. 요즘에는 이렇게 과자가 귀여운 척하면서 양이 줄어들었지만 옛날에는 하나에 2개씩 들어가 있는 과자가 많았다고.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은 이렇게 다 하나씩 들어있는 줄 알 거 아니에요. 그게 참 아쉬워요. 양이 너무 많이 줄었기 때문이지. 이렇게 생겼어요. 열자마자 그 딸기 향이 엄청 강해요. 진짜 맛있어요. 하나만 먹기 너무 맛있다니까? 이거는 동생이 세일해가지고 구매했다는 거예요. 이 브랜드 유명하잖아요. 이거 두 박스에 9,900원에 구매했대요. 그래서 어떻게 왜 할인을 해줬냐면 유통기한 임박 제품이라고 엄청 특가에 구매했다고 하더라고요. 유통기한이 얼마나 임박한가? 오늘이 2월 23일인데 3월 19일까지요. 한 달이면 넉넉합니다. 그리고 유통기한이 살짝 뭐 지났다고 해서 엄청 큰일이 나지 않아요. 그냥 먹어도 됩니다. 기간 지난 거를 꽤 많이 먹어본 장으로서 너무 깨끗하게만 살면은 사람이 병균이 더 쉽게 걸리고 그러잖아요.
그러니까 이런 거 좀 지나도 눈에 보이는 곰팡이라던가 냄새가 이상하다던가 뭐 희끼희끼한 게 보이지 않는 이상 저는 그냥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, 여러분.
유통기한 이렇게 지났다고 너무 칼같이 버려버리지 마세요. <laughs> 한 번쯤은 먹어보고 맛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, 안 괜찮을 때 버려도 늦지 않으니까. 제가 떡을 좋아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동네 떡집에서 구매했었는데 동네 떡집에서 사면은 종류가 한정적이잖아요. 그래서 네이버에 제가 이제 쳐봤어요. 떡. <laughs> 그냥 떡 치니까 요즘에는 뭐 치즈떡, 뭐 딸기, 초코 이런 떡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이거는 초코떡이랑 우유떡이었던 것 같아요. 초코가 백설기랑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려요. 그냥 감칠맛 나게 먹는다고 해야 되나? 퍽퍽한 백설기와 들어있는 그 초코나 다른 시럽들이, 저는 그리고 떡 중에서는 송편이랑 백설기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버터? 아, 뭐. 깜짝아, 나 버터인 줄 알았어. 잠깐 언니가 들어왔는데 너무 이렇게 싹 열어가지고 앙금이랑 버터가 문 여는 건 줄 알았어. <laughs> 무슨 말로 하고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네, 이거를 구매했고요. 저는 너무 추우면은 꾸며서 잘 못 입거든요. 추우니까 겹쳐 입고 쇼핑에 욕구가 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에이블리에서 몇 개를 샀는데 더 살 줄 알고 한꺼번에 모아서 소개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별로 이렇게 사고 싶은 게 없더라고. 전에 샀던 거 뭉탱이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이런 식으로 하울하려고 모아두거든요.
근데 이렇게 모아두다가 이제 짐이 막 쌓이고 이게 어디론가 처박혀버리면은 이렇게 뭉탱이로 소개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제 영상에서 제가 많이 말하잖아요. 다른 데다 정리해놨다가 까먹고 못했다. 약간 이런 경우예요.
겨울 치마를 구매해봤어요. 니트로 된 플리츠 스커트라고 해야 되나? 요즘 제 머리색이 너무 튀어가지고 무난한 옷을 많이 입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단정하게 뭐 셔츠나 니트 같은 데 받쳐 입으려고 구매한 니트 스커트. 두께감은 그냥 얇은 니트 정도? 봄 니트 정도 두께감이고 안에 속바지는 따로 없고요. 니트 재질이니까 허리나 이런 거는 넉넉할 것 같아요. 짠! 이거 구매했고 빈티지한 스커트를 한번 구매해봤어요. 이렇게 코디에 여기에다 민트 색깔 니트에다가 이렇게 손 워머도 하셨길래 여기 코디에 입으신 니트랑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아, 저 코디를 비슷하게 입어야겠다. 손 워머랑 이 치마를 같이 샀는데 손 워머는 제가 한 3주 정도 지연된 거를 기다렸는데 결국에 원단이 뭐 생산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환불받았어요. 너무 아쉬웠어. 지금 제 머리랑도 뭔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워머였는데 다른 데서 구매하고 싶었는데 없더라고요. 그 재질의 워머가. 구매해서 좀 아쉬운 이런 빈티지한 거 또 구매해봤습니다. 제가 예전에는 이렇게 빈티지한 옷들을 좋아했었는데 요즘엔 약간 이런 룩 있잖아요. 커리어우먼 느낌? 그런 옷을 많이 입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을 많이 찾지 못했었거든요. 뭔가 또 새로운 느낌의 옷을 입고 싶은 거야. 치마가 제가 키가 163인데 다른 롱 치마들보다 좀 기장이 긴 편이에요. 그래서 자꾸 밟히더라고요. 계단 같은 데 올라가면. 그래서 키 작으신 분들은 유의해주세요. 키 크신 분들한테는 롱 치마로 입기에 좋을 것 같아요.
비침은 전혀 없어요. 이것도 까먹고 있어가지고 이제야 꺼내는데 항상 브이로그에 빨간색이랑 <laughs> 초록색깔 잠옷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잠옷을 너무 똑같은 걸 입으니까 울랄라에서 이제 겨울 잠옷을 구매했거든요. 근데 이것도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 세일 상품 구매했습니다. 울랄라에서는 파자마 진짜 많이 구매했어요. 한 10개 정도. 그러니까 여름 파자마들은 색깔이 밝고 얇고 이러니까 그냥 평상시에 잘 때는 못 입겠는 거야. 망가질 것 같아. 뭔지 알아요? 그래서 맨날 사진을 찍는다던가 촬영을 할 때만 입고 거의 여름 옷들은 <laughs> 평상시엔 안 입는데 겨울 잠옷들은 좀 두툼하고 재질이 좀 탄탄한 편이라서 잘 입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구매했는데 요거는 사실 좀 받아보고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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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아쉬웠어요. 색감이 되게 좀 연한 민트 색깔인 줄 알았는데 좀 누리끼리한 뭔가 옛날 신문지 같은 그런 색깔인 거예요. 그래서 아쉽지만 또 있으면 잘 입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런 요거랑 울랄라는 요거 뒤에가 너무 귀여워요. 오늘 당장 빨아가지고 입어야겠어요. 요거는 마음에 들어. 귀여운 거. 이렇게 단꽃 튤립 같은 무늬가 있어요. 이게 더 마음에 든답니다. 그리고 스탠드 오일에서 제가 작년 여름인가? 어떤 디자인이 나와서 정말 정말 사고 싶었는데 그게 품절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못 샀었단 말이에요.
그 이후에 품절된 거 상품 푼다고 해가지고 제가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그거 제품에다 밑에다 썼었어요. 혹시 재입고 안 되냐고. 그게 아주 소량의 재입고가 됐었던 거야. 스탠드오일 쪽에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제가 이미 1시간 후에 확인을 해서 그게 이제 품절이 돼서 또 못 구했었단 말이에요.
근데 비슷한 디자인에 가죽 질감이 바뀌어가지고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대박이다 해서 제가 바로 구매했죠. 그때 당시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제가 중고나라 번개장터 다 뒤졌는데 원가보다 비싸게 팔고 그러더라고. 근데 저는 아무리 사고 싶어도 원가보다 비싸게 파는 프리미엄 가격 붙여가지고 파는 거는 뭔가 사고 싶지 않아요. 그렇게 하는 의도가 너무 안 좋아 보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존버를 했단 말이에요. 2, 3만 원씩 막 비싸게 팔고 그러는데 이거는 내가 사면은 안 되겠다. 이렇게 파는 사람이 전 나쁘다고 <laughs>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안 샀는데 이번에 나온 거예요. 다행이다. 한두 달 전에 샀는데 잊혀진. 저 이 가방 없어진 줄 알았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번에 찾아가지고 소개할 수 있게 됐어요. 짠! 너무 귀엽죠? 가죽 냄새가 확 나요. 원래 이게 전에 나왔던 거는 그냥 패브릭 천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렇게 가죽으로 나왔더라고요. 끈이 있는데 지금 옷에도 되게 잘 맞겠다. 이런 느낌. 너무 귀엽죠? 가방을 구매했습니다. 가죽 냄새가 좀 많이 나는 편이어가지고 그 냄새 좀 빼야 될 것 같아요. 안에는 요 정도. 지퍼도 있고 이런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는 것 같아요. 박음질이 여기는 조금 튀어나오긴 했는데 괜찮습니다. 생각보다 이게 퀄팅? 이거 뭐 퀄팅이라고 하나요? <laughs> 이게 볼록볼록한 그게 있어서 안에 공간은 좀 납작한 거 위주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저 이거 너무너무 사고 싶었는데 이번에 구하게 돼가지고 너무 기뻐요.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함께 보려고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아이였지만 지금에서야 뜯어봤습니다. 야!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지. 이거는 <laughs> 내 건 아니고 은주 생일 선물로 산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뜯어볼 수 없고 빨간 색깔 반팔 니트인데 여기 토끼가 있었던 그거예요. 그로잉? 이게 어디지? 글로위? 글로니? 글로우니? 이런 디자이너 브랜드더라고요. 좀 어이없는 거긴 한데 한번 이제 언박싱을 해볼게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 <laughs> 짠! 다이소에서 구매한 건데 다이소에서 제가 이런 거를 처음 구매해봤는데 생각보다 게임용품 이런 게 엄청 많더라고. 저는 가족들이랑 원카드랑 훌라 이런 거 하려고 샀는데 골드카드예요. 되게 <laughs> 어마어마한 금은보화 같죠? 처음에 저희가 이거 살 때는 와 대박이다 이런 카드가 있네 라고 했는데 여러분 이거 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렇게 카드 게임을 하잖아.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보니까 상대방한테 내 패를 자꾸 까게 돼요. 이렇게 이게 빛에 비쳐가지고 잘 안 보여. 그리고 이게 바닥에 깔려 있잖아요. 또 잘 안 보여요. 이 스페이스가 클로버로 보이고 클로버가 막 스페이스 보이고 눈이 완전 너무 아픈 거야. 게임을 하는데 막 눈이 너무 아프고 눈이 너무 피곤한 거야. 이거 만드신 분들이 혹시 카드 게임을 해보셨을까? 저는 안 해보셨을 것 같아요. 눈이 진짜 아프거든요. 아, 예전에 대한항공에서 받은 이거 카드 있는데 아 진짜 집에서는 못 찾겠지 하고 이거 게임을 열심히 하고 정말 게임을 열심히 하고 그냥 어떤 서랍을 열었는데 거기에 대한항공 카드가 있는 거예요. 제가 너무 어이없었잖아. 게임 한 3, 4시간 하고 나서 발견한 거라서 이미 우리 눈은 이미 반짝반짝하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보면 이게 조명 이렇게 계속 이렇게 쳐다보면은 눈 아픈 거 있죠? 어우 찌리. 그냥 이거 사지 마세요. 사지 마세요. 그냥 하얀 카드 사세요. 다른 것도 구매했어요. 다이소에 이런 게 팔더라고. 파란 언니가 저희 집에 지금 같이 있는데 언니가 자기 포켓볼 되게 좋아한다면서 이거 해보고 싶다 해서 제가 그냥 샀어요. 미니 당구 게임. 헉, 박스 부셨어. <laughs> 젓가락 같아. 이렇게 작은? 공도 엄청 작아. 이거 하나 없어지면은 끝 아니야? 거의 총알이에요, 총알. 해보려고 구매했습니다. 지인들이 가끔 인스타 스토리에 얼음 깨는 거 올렸었는데 제가 봤었거든요. 근데 다이소에 파는 거였더라고요. 몰랐는데. 그래서 눈에 보이길래 우리도 해보자 하고 구매해봤어요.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거예요. 얼음을 톡톡톡톡 깨면 된답니다. 게임 용품도 한번 구매해봤어요. 아, 그리고 이 조명 한 1년 전에 제가 타오바오에서 구매했었던 거거든요. 근데 잊고 있었어. 한번 다시 켜봤어요. 제가 이거 말고도 길쭉한 다른 조명도 샀었는데 그거를 켜려고 하니까 리모컨이 없어진 거예요. 그게 원래 한 10가지인가 12가지인가 색깔이 되는 이렇게 막 바뀌는 조명이었는데 리모컨이 없어져가지고 파란 색깔로 이렇게 멈춰 있는 거야. 그래서 다른 색깔로 내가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. 리모컨을 과연 전 찾을 수 있을까요? 아니면 뭐 파란색으로 써야지 뭐. 조명을 오늘 원래 켜려고 했는데 그거는 탈락당하고 요거 그 오늘의 집에서도 많이 판매하고 있는 조명을 켜봤어요. 오랜만에 세팅해봤어. <laughs> 이게 다 끝났습니다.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주세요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. 바이바이.